봐야 돼요. 마음 차가우면 보인다.
어, 나 남편하고 나.
그죠?
어?
남편하고
와, 좋다. 아, 좋아. 시원하, 이거 처음이야, 나 아까 이거 봐봐.
얘들아, 오늘 오늘 여행
너무 좋다.
여행 코스 어떤?
너무 최고야, 아빠.
여러분 저 다른 데 가서 한번 돌아달라고 하면 안 돼요.
천정, 천정. 야, 아빠 천정 봐봐, 일어나.
제비가 오늘 돌아드리는 거예요. 한 번 더. 오른쪽 배에서 지금 바위가 무슨 바위라 그랬습니까? 거시기 바위다, 거시기. 계곡과 계곡, 계곡과 계곡 사이에 거시기 바위 나타나는 거죠. 오른쪽에.
거시기 여기 거시기 바위.
애들은 보지 말고.
아까 우리 어디 들어갔지?
거기 들어갔으면 나온 거 아니야?
저기 들어갔어.
우리가 이리 들어갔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갔지.
들어갔죠?
네.
그죠?
아, 맞다. 거시기 바위. 아, 네. 일어나. 어, 여기 약수. 어.
아, 맞아.
어, 침대와이다.
기다려.
엄마 침대와이. 어, 맞아, 맞아.
이 바위가 두 개인데 하나가 무너진다 그랬죠? 콧대바위. 한번 보세요. 하나 있는 것도 금이 많이가 있습니다. 큰 파도가 밀려오면 그게 여러분 사진 찍으라 했죠. 남겨놔야 됩니다. 이 바위가 무너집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콧대바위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알았어, 이렇게.
사진 찍어, 사진 찍어놔야 돼. 증거를 남겨야 돼. 증거를. 증거를 남겨놔야 됩니다. 무너진다.
아, 진짜. 여기가 무너진 거잖아, 그치?
잘 안 보여.
여기 무너지고 여기는 사는 거. 아, 이거 사자바위. 사자바위 코끼리 말고.
그리고 여러분 암벽에 그 돌비역도 보이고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 보이죠?
네.
노란색이 뭐냐면 일박 이일에 나온다는 강호동을 좋아한다는 그 유명한 거북선입니다.
김.
거북선. 거북선이에요.
좋아하는 거래.
보입니까? 암벽에 노란 거. 거북선이에요. 그리고 밑에 보면 돌미역, 돌미역. 저게 돌미역입니다.
어디 어디?
보이시죠?
그래서 이 돌미역이 맛있다는 거예요.
갈 생각.
하수편 보세요. 정면에 저기 전망대 보이시죠? 전망대. 우지봉 전망대 보이시죠? 전망대 포토존 두 개 있습니다. 한 오십 분 내에 가볼만 해요. 여러분 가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가볼만 해요.
어,
아,
그리고 마을에 가면 여러분 그 오늘 벚꽃을 보셨으니까 예,
너무 좋다.
자연산
뭐냐면 회 드셔도 되고 대접밥이나 아니면 멍게,
나가.
막처럼.
성게 비빔밥 드셔도 되고 아니면 해물 된장찌개나 낙지볶음 드시고
여기 근처에 횟집 많을 것 같은데.
또 아주
우리 가시기 바랍니다. 그죠? 낙지볶음 잘하는 데가 많습니다. 드실 분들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대접밥이나 이렇게 드셔도 됩니다. 생선이 안 드셔도 되니까 대접밥이나 멍게 비빔밥, 성게 비빔밥도 굉장히 좋아요.
횟집에 돈가스를 싸.
드셔보시고 그렇게 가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주차장 근처에 가면 계단 밑에 매표소 그 주차장 근처에 가면 그 계단 밑에 있습니다.
애가 못 먹어서 그런 거야.
계단 밑에 가서 거북선 파는 곳이 있어요. 한 그릇 드시고 가세요. 거북선. 아, 만복, 만복 이렇게 삶아서 파는 곳이 있어요. 오른쪽 편이 이 해안선이 예, 낚시하는 분들에게 낚시 많이 하는 곳입니다. 갯바위 낚시 많이 하는 곳이에요. 왕복 예, 평일에 삼만 원, 주말에 사만 원이라고 하는데, 근데 낚시 다 됩니다. 자, 오른쪽 편에 보면 예, 이제 동굴이 하나 나타나게 될 텐데, 오른쪽 편에 이 동굴이 무지봉 동굴이라고 하는데, 예, 동굴 입구 오른쪽 편에 보세요. 입구에 노란 암벽 보이죠? 노란 암벽. 이 암벽이 무너진 거예요. 작년 힌남노 태풍 때 이 암벽이 무너진 거라.
아, 그래, 그래.
굉장하죠? 자, 낚시하면 낚시하는 분 계시죠? 손 흔들, 손을 한번 흔들어주세요. 손, 손 흔들어라!
어디?
손 좀 흔들어. 제발 좀 흔들어라. 제발 좀. 야, 저번에 양산 쓰고죠? 멋지죠?
멋지네.
예, 그렇죠.
멋지죠?
우리 저쪽 저 뒤에 어디를 보고 있노?
아, 여기 어떻게 여기까지 내려왔지?
그죠? 저분들은 낚시 안, 그, 하는 선수들 양산 없잖아요.
저, 낚시하는 사람
와, 저기 아크랑 본다.
자, 앞에 저희 유람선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손을 한번, 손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좀 흔들어, 제발 좀 흔들어라, 흔들어. 좀 흔들어라, 제발 좀 흔들어라. 아, 시원하죠? 네? 그죠? 이제, 이제 안으로 들어오세요, 똑바로 해서.
나 들어가, 들어가.
똑바로 들어오세요, 나간다, 이제.